확대 축소, zoom, 그리고 이동, pan, 그리고 뭐 파일 불러오기랑 그리고 명령의 종료와 실행 꿀팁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확대 축소를 하려면 이제 객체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객체를 제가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객체가 있어야 되는데, 음, zoom을 일단 먼저 해볼게요. 줌은 뭐 다 아시겠지만 단축키는 Z입니다. 제가 첫 번째 시간에 알려드렸죠. 이제 단, 그 단축키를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Z 엔터. 자, 라인을 배웠을 때는요, 분명히 바로 실행이 됐어요. 이렇게. 근데 우리가 Z 엔터를 치니까 어떤 옵션을 선택하라고 나와요. 이게 어, 만약에 단축키를 쓰고 엔터를 쳤다고 해서 바로 실행이 되는 건 아니에요. 어떤 특정 옵션을 선택하고 그거에 대해서 결과값을 나타내는 게 보통 대다수가 그래요. 뭐 라인 같은 게 너무 이제 기본적인 그 기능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고. 자, 그러면 실행을 해볼게요. 여기서 뭐 전체, 중심, 동적 이런 거 사실 다 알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여기서 고른다고 하면 전체와 범위와 윈도우와 객체만 고르겠습니다. 나머지는 굳이 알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정리한 걸 보여드릴 건데요. 음, 그 정리한 걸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제가 첫 번째 시간에 알려드렸다시피 단축키만 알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단축키만 알면 안 되고, 음, 단축키만 알면 안 되고, 음, 과연 이 확대 버튼이 어디 있냐, 그걸 알아야 되잖아요. 바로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어, 어디 갔어? 여기. 확대와 이게 팬이라는 건데요. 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정리해 놓은 자료는 사실은 여기에 이거를 정리를 해놨어요. 이게 저는 한글 버전이기 때문에 한글로 나오잖아요. 이제 영어 버전인 분들은 이제 영어로 나와요. 그래서 영어 한글 둘 다 정리해 놨거든요. 한번 보러 갈게요. 어, 보시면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어, 여기서 진한 글씨는 우리가 zoom 단축키를 누르고 엔터를 쳤을 때 옵션 값으로 나오는 거를 제가 진한 글씨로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이 연한 글씨는 아까 여기 테두리 옆에 있던 거, 그 옆에 있던 거 맨 밑에 세 개예요. 사실은 이건 뭐 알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냥 한번 보고, 지금 처음 배울 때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한번 보고 말면 끝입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실행을 해볼게요. Z Enter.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체, 범위, 윈도우와 객체만 이렇게 알면 된다 했어요. A, 아이고, A Enter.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이, 어, 요, 요, 요거를 기점으로 떠요. 요거를 기점으로 얘가 맨 밑으로 가면서 이거를 확대를 시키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죠? Z Enter A Enter. 보이시죠? 자, 이게 기능 끝이에요. 그 다음 거는 뭐가 있냐? 그 다음 범위예요. 이 범위는 E 엔터 치면 어, 화면에 있는 이런 객체들이 있죠. 이 객체들을 한 화면에 꽉 차게 만들어줘요. 한번 얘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에 객체 하나 있어요. 그럼 Z 엔터, E 엔터 치면 이렇게 뜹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리고 그 다음 거 Z 엔터, 이 윈도우, W 엔터 하면 제가 그리는 이, 이 마우스로 그리는 지역을 이제 지정해서 뜨게 돼요. 볼래요? 딱 해서 이렇게 제가 지정한 범위가 확대돼서 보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객체 Z 엔터, O 엔터 치고 객체를 선택하는 거예요. 객체를, 아이고, 객체를 선택해서 엔터를 치면 이 객체가 확대가 돼요. 어, 우리가 흔히 이게 지금 뭐 쓰일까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우리가 나중에 가게 되면 어, 도면을 그리잖아요. 그럼 도면이 작은 도면도 있고 큰 도면도 있고 막 별의별 도면들이 많아요. 근데 이걸 언제 이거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너무 많을 때는 저는 사실 이걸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보고. 그래서 좀 편리합니다. 어, 그리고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은 단축키를 쓰는 것보다는 음, 단축키도 쓰긴 써요. 근데 단축키를 쓰는 것보다는 일단 마우스 휠로 많이 씁니다. 마우스 휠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진을 준비했거든요. 네, 마우스 휠. 어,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해주고 있어요. 요거. 요거가 이제 돌렸다 말았다 하면 이게 이제 확대 축소가 돼요. 자, 그러면 어, 지금 어떠한 단축키를 쓰지 않아도 이게 확대 축소가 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제가 처음에 이게 돌렸다 말았다는 건 다 알아요. 근데 모르는 게 있어요. 이 휠을 더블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떤 게 되냐면 이 범위, 이 extend하고 같은 기능을 나타냅니다. 이 더블 클릭이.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돼 있지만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쉽죠? 어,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팬이라는 걸 배울 건데요. 우리가 화면을 이동해야 되잖아요. 제가, 제가 처음에 캐드를 배웠을 때 좀 어색했던 게, 어, 포토샵이나 뭐 이렇게 보면 스페이스바로 움직이거든요. 근데 캐드는 이게 있더라고요. 이게 이 팬이라는 기능이 이렇게. 이거는 그냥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단축키는요, 그냥 P고요. P 엔터 치면 바로 실행이 돼요. 어, 그리고 이게 굳이 필요 없는 이유가 이 마우스 휠을 누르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음, 그 다음, 그 다음, 어, 파일 열기인데요. 사실 이게 <laughs> 제가 이걸 넣을까 말까 하다가 제가 처음에 했을 때 조금 헤맸어요. 이 파일 열기 이 버튼을 몰라가지고. 그래서 그냥 아주 짧게 말하고 갈게요. 요거 보이시죠? 요거 안 보시겠네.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거 파일 열린 거. 요게 파일 열기예요. 요걸 누르면 바로 열 수가 있습니다. 파일 열기가 돼요. 이렇게. 어렵지 않죠? 단축키는 뭐 컨트롤 O겠죠? 컨트롤 O. 아이고, 컨트롤 O. 그 다음에 자, 오늘의 가장 중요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첫 시간에 우리가 첫 시간에 라인을 배웠잖아요. 선 긋는 거를 이렇게. 근데 이 선 긋는 거를 이렇게 맨날 L, 이 L 치고 엔터 치고 L 치고 엔터 치고 이렇게 안 해요. 물론 이 기능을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어, 모르는 사람이 많다고 보거든요. 근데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 L을 쳐요. L 첫 번째 기능을 켭니다. 그리고 작업을 해요. 그리고 그 다음과 똑같은 작업을 할 때는 그냥 엔터만 치면 바로 그 전 작업이 바로 됩니다. 근데 이게 모든 기능에서 되는 건 아니에요. 이게 뭐 어떤 기능은 안 되더라고요. 보고 또 이렇게 치고 그냥 엔터 하나만으로도 이게 그냥 누를 필요가 없죠. 이렇게. 일단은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일단 봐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